여러분들, 오늘은 바로 동산 치킨 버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버거 위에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버거킹 제가 그 롱치킨 세트 먹었거든요. 아, 뜨거워! 어우씨, 아, 소스. 다시 오감자 소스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자 소스. <laughs> 감자 과자에다가 찍는 소스인데 이런 안이 치다니. 좀 다시 식히고 올게요. 어우, 야, 뜨겁긴 뜨겁구나. 어떻게 만져야지? 여기 치킨 뜨거워요. 어우. 야, 2분 뜨겁더니 이거 제대로 제대로 구웠다. 아, 진짜 뜨겁게 하네. 뜨거워. 잠시 몇 분 정도 좀 많이 기대해주세요. 너무 뜨거워서 못 먹겠네요. 아, 뜨거, 씨. 오, 감자 소스? 에이, 솔직히 먹지 말자. 이거 유통기한이 되게 되게 길어요. 12월 21일까지네. 엄청 기네. 펩시는, 저 콜라 펩시는 10월 10일까지네. 아, 좋아. 기모티, 기모티, 기모티. 여러분들 아시죠? 구독하기 좋아요. 눌러주세요. 아, 이 옆엔 뭐야? 이 옆에는 왜 고추가 있어? 미친. 아, 땅 여기 위에 땅콩 발라져 있네. 아, 제발 좀. 아, 뜨겁긴 뜨겁지만 먹어야 돼. 아, 뜨거.
와. 어우야. 아우 뜨거워. 야. 아, 치킨버거 진짜 좋다, 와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<laughs> 뜨거워. 아이, 잠만. 어우. 아, 네. 아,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뭐 꺼졌니? 야, 여러분들 잘랐습니다. 오랜만에 <laughs> 빵 가면 되겠어. 뜨거워. 미안해, 빵. 미안하다, 빵아. 꼬마. 맛있어. 야, 구수하다, 구수해. 와. 아, 뜨거워! 아! 야. 여러분들 진짜 와. 와. 제가 이제 그거 먹었던 거예요. 햄버거 그 바이킹 뭐였지? 아, 바이킹 먹었구나. 뭐지? 뭐야?
아무튼 거기에서 롤치킨 박스 세트를 먹었습니다. 아, 진짜 그게 와, 와. 야, 와, 역시. 그래도 롯데리아보다는 그게 더 낫겠네. 버거킹. 아, 네, 좀 제가 헷갈려서 버거킹. 그러니까 버거킹. 네, 거기에 한번 들어가 오셔가지고 그 롤 치킨 박스 세트 한번 먹어보세요. 진짜 이게 아주 아주 10cm 정도야. 아주 이게 10cm. 그러니까 이 정도나 정도나? 이 정도, 이 정도야. 아주 이 정도, 이 정도 거리, 이 정도, 이 정도 거리야. 이 정도 거리라서 와, 그래서 이 롤치킨 세트 아우, 죄송. 롤치킨 박스 세트를 그 한 세트를 제가 다 먹은 거예요. 제가 그 선생님이랑 같이. 근데 감자튀김을 내가 다 먹은 거야. <laughs> 감자튀김을 내가 다 먹은 거야. 감자튀김 다 먹고 모든 걸 다 먹었어. 내가 그 치킨 박스를 내가 다 먹은 거야. 그 세트를 내가 다 먹어가지고 푸드파이터. <laughs> 저는 누구다? 아, 저의 별명은 그 곰돌이는 아니고 진짜 별명은 푸드파이터입니다. <laughs> 진짜 푸드파이터예요, 저. 아, 진짜입니다, 진짜. 그 뭐 스파게티를 뭐 다 먹어. 뭐 스파게티 다 먹고 까르보나라 다 먹고 그리고 뭐 치킨도 약간 다 먹긴 한데 뭐 피자도 먹긴 해요. 피자. 그 치킨 다 한 박스에 엄마랑 같이 먹는데 내가 더 먹는 거야. <laughs> 뭐 그렇다는 뜻이죠. 그러다. 그럼 컷은 아쉽지. 형 몰래 과자를 먹고 있었다. <laughs> 내가 꼭 이래야 되니? 에휴. 아이씨, 잘못됐어. 아주 내가 정신 좀 차려야 되겠구나. 뭐 과자 냉겼으니 뭐 형한테 이거 근데 이걸로 찍어 먹으니 전 짜요. 되게 짜. 이거 되게 안 어울려. 이거 우감자가 이거 찍먹으로 하면 되게 붕어 되게 맛없어. 되게 아우 되게 짜. 되게 이게 이 되게 제가 한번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. 거든요. 맛있지만 짜. 너무 너무 짜. 이 소스는 절대로 절대로 하면 안 되겠네요. 이 소스 말고 그냥 우감자에 있으면 좋겠네. 그 치즈를 발라낸 게 맛있어. 완전 치즈가루를 바르는 게, 치즈 양념가루 바르는 게 그게 진짜 맛있어. 와, 진짜 강추. 네? 아니야. 강추는 아니지만 아, 천장이요. 아.
그렇다. 야, 배추는 남기겠다. <laughs> 배추는 솔직히 전 배추를 좋아하긴 하지만 많이 먹진 않아요. 싫어. 설거지 좀 하고 올게요. 아, 이거 아직 있네? 오호호. 오케이. 설거지를 하는 듯이 그 맹수를 찾는 듯한 느낌으로 간다. 이거 여인. <laughs> 거기를 사랑하는 그 가는 길을 다 잘라줘요. 아이씨, 튀었어. 차가워서 안 되겠다. 아우, 야, 너무 차가워. 손이 어릴 것 같아. 어우, 차갑다, 차가워. 아버님 기침 소리. Oh my god, 죽을 뻔했어.
아우. 와, 진짜 존나. 아, 욕했네. 엄청 맛있다. 엄청 아, 맛있다. 어쨌든 여기까지 통산 치킨 버거 먹방이었고요. 여러분들 이거 거의 추천은 좋겠지만 더 추천은 버거킹이야. 버거킹 롤치킨 세트 먹어. 그게 더 추천이야. 그럼 구독하기 좋아요를 눌러줘. 눌러주세요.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눌러주세요. 맞게 완성법. 아, 뭐야? 아, 모르는 거 그랬어.